안녕하십니까, 검시선각입니다. 오늘은 본계정 두 판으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첫판 매칭 잡고 있고요. 이제 간호사 좀 걸렸으면 좋겠네요. 간호사가 하도 안 걸려가지고 씨. 확성간호를 빼야 될까 고민하고 있어요. 확성간호를 끼자마자 간호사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로 이건 확성간호사를 견제하려는 팀 42의 소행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첫판 잡혔고요. 첫판 직업은 경찰. 아, 이러면 두 번째 판은 사립탐정 보석으로 바꿀게요. 아, 확성경을 나왔어? 의사 나왔네요. 하... 애매한데. 선픽이 심리학자긴 하거든요. 와, 저게. 아니, 자, 저게, 아니. 아니, 저게 연기면 아무 말도 안 했대. 아무 말 안 하고. <laughs> 아니, 꿍승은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너무 재밌는 거 아닌가요? 팔픽이 과학자면 개꿀잼이긴 할 텐데. 아, 게임이 뭔가 무서운데.
아, 이거 과학자면 너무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이거. 과학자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. 버저가 접선 상태면. 오픽이 왜 살아나? <laughs> 도대체 뭔데? <laughs> 아니 너무 재밌네 이거. 나 도청이 아니라서. 아니 이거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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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8픽 이거 대화하는 것 봐. 너무 재밌잖아. 아니 개재밌네 저거. <laughs> 아니 에픽은 또 성직자인. 아니 오픽 살린 것도 레전드인데. 아, 이걸 비비려고 하는 것부터 게임이 재밌거든요? 전부 다 노마비라서 뭐 할 게 없죠. 어차피 첫날 6픽 노마피였고 도둑판이니까. 결백이래. 결백 성직이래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재밌잖아. 마피아 둘 트롤에다가 마피아? <laughs> 아니, 아니.
아니, 너무 즐겁네 이거. 와, 와, 이거 개 즐겁다. <laughs> 아니, 그 와중에 섬광테러야 6픽은. 자, 첫판 끝났고요. 두 번째 판 사립탐정 보석으로 바꿔가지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, 5픽 첫 <laughs> 아니, 1픽은 5픽을 살리고 있지 않나. <laughs> 아, 자, 보석 사립탐정으로 바꾸고요. 이렵 10개 정도 아니, 14개 정도 사서 확성 이렵 15만 교환해주고 사놓고, 확성 뭐 없네요. 아, 저기 있었는데 일단 바로 잡혔고요. 사립탐정 나오길 바라겠습니다. 일교, 일교, 일교 좀 해놔야 돼 이거. 아, 테마 야습. 해커래. 아, 해커 폭을 시키고 가면 편하긴 해요. 찌경크 7노마 7팀 노마. 야, 이거 경크랑 판이 좋게 들어갔네요. 야, 게임 편하네요 이거. 사픽이 확성을 저렇게 써줘가지고 애들이 판 읽는 걸 너무 늦게 해줘서 게임이 편하네요 이거. 1사픽이 서로 대림 먹어줘가지고 지금 첫접인 상태라 마피아 팀이 확을 먹어가지고 너무 편하네요 이거. 테마 야습이니까 깔끔하게. <laughs> 5입장 그쵸, 7입장 정보 3이니까.
이건 1pick이죠. 1pick 테러리스트면 4pick 직업이 정치인, 건달인가? 정치인 느낌이 강하네요, 이거. 4pick 확성 정치인. 맞네. 깔끔하게 이겼고요. 자, 두 번째 판 재밌었네. 두 번째 판은 속전속결로 끝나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첫 판 임팩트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두 번째 판을 뭐 보여줄 게 없었네요. 첫 판 임팩트가 너무 컸어요. 이건 엄청났어요. 48점 먹었고 게임 끝났네요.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은 한 9000대 가고 싶은데 너무 힘들겠네요. 아무튼 저도 빨리 마스터 달아보는 날이 오도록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